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저희 코비엣TV 채널 상단 타이틀 보면 이미지가 하나 있어요. 그 팬아트를 그려주셨던 코비엣TV 구독자 홍맥주님께서 제보해주신 실제 이야기입니다. 다섯 가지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럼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의 일입니다. 그 당시 분신사바, 혼숨 또는 찰리찰리 챌린지 같은 그런 강령술 이야기가 인터넷에 많이 떠돌던 때라서 쉬는 시간만 되면 친구들이랑 그런 무서운 이야기를 많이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랑 삼삼오오 모여서 막 얘기를 할 때면 항상 나는 그런 거 절대 못 믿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의 이름을 가명 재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좀 웃긴 건 우리가 어울려서 놀던 그 친구들 무리 중에서 재현이가 가위도 가장 자주 눌리고 악몽 같은 것도 가장 많이 꾸는 그런 예민한 친구였는데 강령술 같은 행위는 절대 못 믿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본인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혼숨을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친구들은 뭐 말린다기보다 단순한 호기심에 그래, 한번 해보고 우리한테 그거 알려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재현이네 부모님께서는 부부 동반으로 여행을 가시고 누나들은 각각 직장인의 대학생이라서 재현이가 혼자 집에 남을 기회가 생겼대요. 그래서 직접 혼숨이라는 걸 해보게 됩니다. 재현이는 이 강령술의 순서대로 가지고 있던 인형을 이용해서 그 뱃속에다가 쌀과 손톱을 채우고 빨간 실로 인형을 칭칭 묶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면대에 물을 받아놓고 거기에 인형을 담근 뒤에 보리가 술래, 보리가 술래, 보리가 술래 이렇게 세 번을 외치고 안방에 있는 장롱에 숨었다고 해요. 재현이는 그 안에서 불이 들어오는 전자시계로 시간을 측정을 하고 있었는데 한 오 분도 안 돼서 쭈그리고 있다 보니까 다리도 저리고 뭐 밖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서 나갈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한 십 분 정도는 기다려보자 하고 장롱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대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정말로 누군가 거실을 맨발로 돌아다니는 소리가 나더래요. 그 장판이나 마룻바닥에 발바닥 붙었다가 쩍쩍 떨어지는 소리 있잖아요. 그 소리가 나면서 정말 누군가 걸어다니는 것 같이 막 귀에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처음에 재현이는 그 소리가 무섭다기보다는 너무 신기해가지고 귀 기울이고 듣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발소리가 들리지 않아서 뭐지? 하고 있다가 혼숨을 끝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중학교 때는 재현이로부터 거기까지 딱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그리고 중학교 졸업 후 각자 다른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됐는데 또 우연찮게 같은 학원을 다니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원 친구들끼리 이렇게 무서운이야기 같은 걸 하다가 제가 그때의 혼숨 이야기를 다시 한번 꺼냈어요. 그랬더니 재현이가 막 혀를 내두르면서 나 혼숨 그거 두 번 다시는 못하겠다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재현이가 나중에 이제 각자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나서 혼숨이라는 걸 한 번 더 했나 봐요, 혼자서. 어떻게 된 거냐면 재현이네 집이 한 번 더 혼자 남을 기회가 생겨가지고 두 번째 혼숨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안방 장롱 안에서 뭔가 소리가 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뭐 장롱 밖에서는 뭐 발자국 소리든 뭐든 아무 소리가 또 나고 있지 않더래요. 그래서 아, 그때 내가 기분 탓에 잘못 들은 건가? 아니, 분명히 들었는데 막 이런 의심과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에 여기 숨어있으면 모를 줄 알았어. 너무 놀란 재현이는 장롱에서 뛰쳐나와서 집 밖으로 도망을 나갔고 결국에 퇴근을 하는 누나랑 같이 들어와가지고 그 인형을 처리했다고 합니다. 저희 언니의 꿈은 굉장히 잘 맞는 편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꿈 얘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언니가 꿈속에서 저희가 어릴 적 살았던 시골집 마루에 앉아 있었다고 해요. 근데 마루에 앉아서 가만히 마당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마당에 듬성듬성 뭔가가 막 잔뜩 떨어져 있더래요. 그게 뭔가 하고 봤더니 참새같이 생긴 작은 새들이 잔뜩 바닥에 떨어져서는 바들바들 떨면서 죽어가고 있더래요. 언니는 그 새들이 너무 가여워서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두 손으로 이렇게 감싸 안았대요. 그런데 마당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그거 당장 가져와! 이러면서 막 화를 내더랍니다.
그래서 소리가 난 쪽을 바라보니까 저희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냈던 이모 삼촌들이 계시더래요. 그래서 그분들이 뭘 하고 있는 건지 이렇게 자세히 지켜봤더니 마당에 떨어져 있는 새들을 주워다가 목을 비틀더니 그 팔팔 끓는 가마솥에 툭 하고 던지더래요. 언니는 그 상황이 너무 무서워서 가만히 서서 벌벌 떨면서 바라만 보고 있었는데 그중 한 이모가 그거 얼른 목 비틀어서 죽여라 이러더랍니다. 언니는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손에 감싸쥐고 있던 새를 이렇게 품으로 끌어안았대요. 근데 그 이모가 멍청한 년이 그것도 못해 하면서 이렇게 승질을 내시더니 언니 손에 있던 새를 기어코 뺏어다가는 비틀어갖고 팔팔 끓던 그 가마솥에 넣더래요. 그때 언니는 너무 놀라 잠에서 깨게 됐고 바로 인터넷으로 꿈 해몽을 뒤져봤대요. 찾아본 바로는 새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소식을 전하는 매개체라고 해요. 그런 새가 죽거나 다친다는 건 그 사람들 간의 절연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니는 엄마한테 가서 요즘에 그 이모랑 삼촌들 어떻게 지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뭔가 사업 관련해서 크게 싸우는 바람에 연 끊고 연락 안 하고 지낸 지 오래됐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꿈뿐만이 아니라 저희 언니는 드물게 뭔가를 듣거나 보기도 한답니다. 무서운 상황에 처한 게 아니라 정말 일상생활을 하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거나 듣거나 느끼거나 한 것들이에요. 첫 번째로는 언니가 부엌에서 점심을 먹으면서 막 에스엔에스 같은 걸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뒤에 누군가가 있다는 느낌을 받고 그게 전 줄 알았대요. 그래서 야, 홍맥주! 지금 내가 보낸 링크 봐봐. 이거 진짜 웃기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언니의 뒤통수에 대고 어떤 남자가 아, 그래? 이렇게 대답이 들렸대요. 그 목소리는 너무 선명해가지고 언니가 악소리를 지르면서 뒤를 돌아봤는데 그 뒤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집에는 언니랑 저 둘뿐이었고 저희가 참고로 고층에 살기 때문에 창밖에서 난 소리를 뭐 잘못 듣거나 그럴 일은 절대 없다는 거죠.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저희 언니가 게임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 아주 일찍 일어난 주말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인가 언니가 게임을 시작했는데 제 방에서 간헐적으로 책장 넘기는 소리, 타자 소리, 그리고 볼펜 똑딱이는 소리가 들려왔대요. 그래서 언니는 쟤가 중간고사라고 난리 부르스를 떨더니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그렇게 언니는 열한 시까지 게임을 하다가 배가 고파져서 저한테 뭐 좀 먹겠냐고 물어보려고 하는데 제 방에서 몇 시간 동안이나 들리던 그 소음들이 일순간 싹 사라지더랍니다. 게다가 공부 중인 줄 알았던 저는 침대에 누워 있었대요. 그리고 자고 있던 절 언니가 깨워가지고는 너 좀 전까지 공부하지 않았냐, 깨어있지 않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진짜 그날 대체과제 레포트를 새벽까지 작성을 하고 정말 죽은 듯이 자고만 있었거든요. 마지막으로 어느 날 언니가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컴퓨터로 그림 작업을 하고 있었대요. 그날 부모님은 동호회 나가셨고 저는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러 간 상태라서 집에는 언니 혼자만 있었고요. 그렇게 한참 작업을 하던 중에 그 이어폰 노랫소리랑 섞여가지고 그 밖으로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났대요. 그리고선 집에서 뭔가 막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생활소음 같은 게 들렸다고 합니다. 언니의 방과 안방이 서로 마주보는 위치에 있어가지고 안방에는 아무도 없길래 제가 집에 들어온 줄로 알고 있었대요. 그래서 작업 중에 한숨 돌리면서 이렇게 기지개를 펴고는 이어폰을 빼고 야, 왔냐? 이렇게 물어봤대요. 하지만 아무 대답도 없었고 그때까지도 거실이랑 부엌에서는 인기척이 계속해서 느껴졌대요. 그래서 언니가 속으로 얘가 왜 대답이 없지? 라고 생각을 한 뒤에 문 쪽을 바라보면서 야! 라고 소리친 그 순간 하얀 발 두 개가 안방으로 타다다다다 하면서 뛰어들어가더래요. 그날 저는 친구들과 놀고 있었는데 언니가 너무 무섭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서둘러서 집으로 들어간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지난주 토요일날 올렸던 국내 공포썰의 레전드인 구포역 열차 사고 괴담, 이거 현장에 직접 다녀온 영상이 있으니까요. 이것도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월요일 하루 모두 힘내시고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비엣TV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